안녕하세요, 꼬얌입니다. 오늘은 요 액괴 소개해볼 건데요. 되게 말랑말랑하고 퐁당거려요. 손에 약간 묻는다는 게 아쉽진 하지만 될 걸 다 되는 좋은 애예요. 요 애는요, 자세히 보면 반짝이가 있는데 거기까지 반짝이가 보일려나 모르겠네요. 아직 노이즈가 들릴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 자세히 보면 반짝이 있어요. 금색이랑 은색이랑 있는데 안 보이죠? 보이면은 뭐 보이는 걸로. 손에는 묻을 수도 있다 했어요. 만드는 방법은 제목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. 저희 누나가 저기서 막 윤선생을 하는데 조용히 하래도 대답을 안 하네요. 바닥 공손 되고요. 여기 널린 게 반짝인데 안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액괴 진짜 이제는 하나도 안 묻네요. 꽉 쥐기 없음. 분명 그런 모드니까. 요 액괴는 그냥 할 말이 좋다밖에 없네요. 손 안 묻고 냄새는 여기에 로션을 첨가해서 로션 냄새가 나네요. 닥터아토 냄새. 그러면 이때까지 꼬얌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